할렐루야. 살롬으로 인사를 드립니다. 오늘 새벽에 이제 갈라디아서 강해설교는 에, 마치려고 합니다. 이어서는 로마서 강해설교로 어, 다음 시간에 뵙겠습니다. 에, 갈라디아서 육 장 십삼 절 말씀에 할례받은 저희라고 스스로 율법을 지키지 아니하고 너희로 할례받게 하려 하는 것은 너희의 육체로 자랑하려 함이니라 했습니다. 이 말씀은 율법주의자들은 예수님 당시에도 그렇고 지금도 그렇고 앞으로도 그렇고 율법주의자들은 의, 그런 외식주의자들입니다. 자기를 율법을, 자기는 율법을 열심히 가르치지만 자기는 행하지 않는 사람. 그러니까 예수님께서 말씀하신 대로 율법을 분석해 보십시오. 살인치 말라 하는 말은 너희가 들었으나 형제를 보고 미련한 놈이라 하는 자는 이미 살인한 것과 같아서 지옥불에 들어가게 되리라고 하셨지 않습니까? 또 간음하지 말라는 말도 너희가 들었으나 나는 너희에게 말하노니 여인을 보고 음욕을 품은 자는 이미 간음하였느니라고 결과를 보고 판단하는 것이 아니라 하나님께서는 원인과 근본된 마음을 보시기 때문에 그 율법에 비추면 한 사람도 하나님 앞에서 설 수가 없어요. 바울 사도는요, 외식에 빠져 있는 율법주의자들처럼 율법주의를 전할 수 없다는 겁니다. 에, 다음 십사 절 말씀에 그러나, 이 그러나는 말은 반의 접속사로서 앞에 사람들이 그러했으나 참다운 하나님의 백성은 그렇게 사는 것이 아니라는 것을 강조하기 위해서 그러나 내게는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위에 결코 자랑할 것이 없으니라고 했어요. 자기를 자랑하면 예수님이 가리워집니다. 육체를 자랑하면 십자가 가리워져요. 우리가 철저하게 이 사실을 알아야 됩니다. 특히 말씀을 전하는 자는 더욱 이 말씀을 알아야 돼요. 우리는 어떤 의미에서는 다 같이 복음을 전하는 자임으로서 목사만 말씀을 전하는 것이 아니라 모든 성도는 다 진리의 말씀을 전하는 증거자입니다. 증거자가 가장 조심해야 되는 것은 자기 자랑하지 말아야 돼요. 자기 자랑하면은 예수님을 전할 수 없고 자기 자랑을 하면 예수님의 십자가를 전할 수가 없기 때문에 자기가 얼마나 부족한가를 드러내야만이 주님께서 그런 형편없는 인간을 얼마나 놀랍게 구원하셨는가를 보여줄 수 있기 때문에 예수님의 십자가가 빛나게 되는 것입니다. 바울 사도가 왜 육체의 자랑을 하지 않았으며 자기의 갖춘 여러 가지를 왜 배설물처럼 여겼겠습니까? 그러나 여러분은 버린다는 것은 오해해서는 안 돼요. 버린다고 해가지고 없어버리는 것이 아니에요. 이미 가지고 있는 여러 가지를 가지고 조건을 없어지지 않아요. 타고난 가문이 버린다고 없어지지 않고 또 배워놓은 학벌이 버린다고 없어지지 않아요. 착실한 한 것도 없어지지 않아요. 그런 것들을 신뢰하지 않는다, 자랑하지 않는다는 말이죠. 예, 그러니까 즉 인정하지 않는다는 겁니다. 자, 그리고 참으로 귀한 사람이 누구냐 하면은 그런 갖춘 것들이 많은데도 그것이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주님을 온전히 의지하는 사람, 세계적인 믿음의 사람, 대개가 그런 사람들이 요한 칼빈이나 마틴 루터 같은 분들도 두고 왜 믿음이 좋은 분들이라고 사람들이 인정하느냐 하면 갖춘 것들이 많은데 그런 것이 아무것도 아닌 줄 알고 주님을 깊이 의지했기 때문입니다. 바울 사도는 참으로 많은 것들을 갖춘 분이었습니다마는 주님의 십자가를 알고 난 다음부터는 주님의 십자가 외에는 아무것도 자랑할 수 없다는 것을 깨달았기 때문에 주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했습니다. 왜냐하면 에, 에, 다메섹 도상에서 어, 예수님을 만났잖아요. 그전에는 예수님을 믿는 자들을 잡아다가 옥에 가두고 죽이고 그랬던 자들이, 그 자가 다메섹 도상에서 예수님 만나서 완전히 변화됐잖아요. 예. 그래가지고 어, 정말 에, 성경책에 보면은 바울 사도같이 이렇게 훌륭한 사역을 하신 분들이 정말 드물어요. 예. 우리 바울 사도처럼 본을 받아서 예, 이 세상 사는 동안에 정말 에, 하나님 기뻐하는 에, 저와 여러분이 이, 되기를 정말 에, 에, 약속하고 우리 부탁합시다. 저, 저, 어, 실천합시다. 에, 사도행전 십팔 장에도 보면 바울 사도가 그 뒤에 고린도에 갔는데도 고린도에서 그런 결심하기를 십자가 외에는 다른 것을 다시는 전하지 않겠노라고 작정한 내용이 나오고 그 결과 말씀에 붙잡혀 전한 내용이 다 나오고 있습니다. 예수님은 나의 주인이세요. 주님께서 나를 보혈을 흘려 사셨기 때문에, 그렇기 때문에 우리 것 모두 아무것도 없어요. 예, 주권자는 오직, 소유자는 오직 하나님 아버지. 예수님 피값으로 사셨으니까 내 재물이 아니에요. 건강도 하나님이 주셨고 다 생명도 영생에 이르기까지 다 해주셨잖아요. 그러니까 우리 건 아무것도 없어요. 그러나 한 가지 더 잊지 않으면 안 되는 것은 주님께서 우리의 죄를 사해 주신 제사장이 되어 주셨고 또 선지자가 되어 주셔서 깨달을 그, 그 깨달음을 주셨다 하더라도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신지 못하시면 우리는 넘어지고 쓰러졌을 때 다시 일어설 수가 없어요. 그러나 주님께서 우리의 왕이 되시, 할렐루야, 만왕의 왕이시, 이, 이 세계 우주 만물 중에 만왕의 왕이신데 어디 왕이 우리 아버지인데 감히 누가 우리를 대적하리요?
바울 사도가 왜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 외에는 결코 자랑할 것이 없, 없으니라고 했겠습니까? 예수님께 십자가를 통해서 이 세 가지 이름을 완성했기 때문에, 예, 제사장, 선지자, 왕, 예, 기름을 뿌리 그리스도라 하는 말이 그거 뭐 뜻이에요. 말이라니 말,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히고 내가 또한 세상을 대하여 그러하니라고. 예수님을 알고 나니까 세상이 조그만하게 보여지더라는 거예요. 세상이 나를 대하여 십자가에 못 박혔다는 말은 장사 지내버렸다는 것 아닙니까? 세상에 대해서 죽었다는 거예요. 즉 세상이 자기를 인정하지 않든 자기도 세상을 인정하지 않는다. 말이에요. 바울 사도는 세상이 인정해 주지 않았습니다. 미친 자라, 또한 천하를 소욕케 하는 자라, 정신 이상자라, 여기 또 만물이 찌꺼기같이, 예, 찌꺼기같이 취급을 했어요. 생전에 우리 부친, 육신의 부친이 나보고 그러더라고요. 지방에 가가지고 내가 얼마나 예, 마음이 갈급하고 싶, 아, 절하고 싶은지요. 성령의 역사를 비디오를 가지고 가지고 테이프, 티비에다가 그 하나님의 역사하는 것을 다 보여줬고 방언으로 막 기도를 했더니, 아유, 우리 육신의 부친이, 어이, 우리 자식이 어떻게 잘못, 아들이 잘못됐는가 보다고 아, 수근수근수근 하더라고요. 어, 버려, 버렸다고 뭐 이래. 그런 그 정도로 돼야 돼. 그러니까 예, 그 바울 사도도 그렇게 예, 그랬어요. 저 미친 자, 저 뭐 하여튼 예, 천하를 소욕케 하는 자, 이렇게 여러분들도 예, 주일학교 학생을 가르친다든지 전도를 할 때요, 자기를 조금이라도 미화시키면 주님의 십자가에 가리워집니다. 그 조심하시기 바랍니다. 그리고 어, 여러분 중에 열심히 많으신 분들이 오히려 조심해야 되는 것은, 기도 많이 하는 사람, 체험을 했다는 분들이 조심해야 될 것은 그런 것을 드러내면 안 돼요. 자, 마태복음 십구 장 이십오 절부터 보시면요, 제자들이 듣고 심히 놀라가로되 그런즉 누가 구원을 얻을 수 있으리까? 예수께서 저희를 보시며 가라사대 사람으로는 할 수 없으되 하나님으로서는 다 할 수 있느니라고 말씀하지. 이 말씀은요, 무슨 말씀 끝에 이 말씀을 하셨냐면 부자 청년이 예수님을 찾아와 가지고 어떻게 하면 영생을 얻으리까라고 물었을 때 예수님께서 그를 향해서 계명을 지키라고 하셨는데, 그렇다고 계명을 지켜야 천국 간다 그 하라고 하신 것은 아닙니다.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것은 그러하여금 저는 계명을 도저히 지킬 수 없는 사람입니다. 아무리 지켜보고자 해도 지켜지지 않아요. 하나님 고백을 듣고자 그리 계명을 지키라고 하신 건데 그 친구는 하는 말이 무슨 계명입니까? 라고 되물었어요. 그럴 때 네 부모를 공경하라 것과 살인하지 말라는 것, 도적질하지 말라, 간음하지 말라는 그런 걸 하시자 그 청년이 대답하기를 그런 것쯤이야 어릴 때부터 다 지켰습니다라고 했잖아요.
주님께서 그렇게 말씀하신 것이 내 이웃을 내 몸과 같이 사랑하라는 것을 지켰느냐는 말이지. 십계명과 후반부는 이웃을 내 몸같이 사랑하라는 거예요. 저 뒤에 걸려있는 십자가를 왜 걸어놨느냐? 그것을 가르치기 위해서 어, 걸어놨어요. 예, 제일 위에는 예, 하나님이고 제일 밑에는 이 세로가 에, 나라, 그리고 가로지기는 이웃이, 나와 이웃, 예, 가장 가까운 이웃이 부부입니다. 여러분 평등해요. 인격을 침해하지 마시고 서로 존중하고 나보다 남을 낮게 여기고, 예, 항상 온유한 마음으로 배려하고 여러분 사시면은 그 가정에 하나님께서 평강의 복을 주실 줄 믿습니다. 자, 그리고 어, 물과 요한복음 삼 장 오 절에 보면은 예수님께 대답하시되 진실로 진실로 이르노니 사람이 물과 성령으로 나지 아니하면 하나님 나라에 들어갈 수 없느니라고 하셨어요. 하나님께서로부터 어, 나게 하시되 성령께서 그의 마음속에 오심으로 되어진다는 사실인데, 물과 성령은 거듭나는데 물이 무엇이냐에 대해서 여러 의견들이 있습니다만은 야고보서 일 장 십팔 절 보시면 그가 조물 중에 우리로 한 첫 열매가 되게 하사려고 자기의 뜻을 쫓아 진리의 말씀으로 우리를 낳으셨느니라고 하신 것을 보면 진리의 말씀을 들을 때 성령께서 감동하심으로 믿어 중생케 되는 것을 말합니다. 베드로전서 일 장 이십삼 절에도 보면 역시 너희가 거듭난 것이 썩어질 씨로 된 것이 아니요 썩지 아니할 씨로 된 것이니 하나님의 살아있고 항상 있는 말씀으로 되었느니라고 하셨으니까 말씀과 성령으로 거듭났다. 이것을 여러분에게 말씀드립니다. 그 놀라운 은혜를 입고 나니까 바울 사도가 고백하기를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 이전 것은 지나갔으니 보라 새 것이 되었도다라고 고린도후서 오 장에 고백했는데 완전히 새 것이 되었다는 겁니다. 고린도후서 오 장 십칠 절입니다. 오직 새로 지으심을 받은 자뿐이니라. 할례나 무할례가 아무것도 아니로되 종교적인 표적은 아무것도 아니로되 생명의 표적이 있어야 된다. 이 말씀을 드립니다. 또 십육 절입니다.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이 규례라는 말씀은 바로 십자가의 은혜로 새 생명 얻는 것을 깨닫는 하나님의 법칙을 깨닫는 영생의 법칙을 깨닫는 것을 말합니다. 규례를 행한다고 하니까 또 무엇을 행해야 되는가 하고 생각하면 안 돼요. 예수를 영접하고 십자가만 자랑하고자 하는 그런 십자가를 믿음으로 구원받고 십자가를 증거함으로 주님의 영화롭게 하고자 하는 그 규례, 이것이 그리스도인의 삶의 요점이 됩니다. 예수 그리스도의 믿음으로 구원을 받고 예수 그리스도의 십자가만을 증거함으로 하나님을 높이는 이것이 하나님의 백성이 살아가야 할 가장 간략한 규례라는 것입니다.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와 하나님 이스라엘에게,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그러니까 육신의 이스라엘이 아니라 하나님의 이스라엘이라 됐어요. 여러분과 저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입니다. 예수님의 복음을 믿는 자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이 된 것입니다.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라고 바울 사도가 축복을 해줬어요. 그러니까 십자가만을 자랑하고자 하는 자에게 하나님께서 계속해서 주시는 은혜가 평강이라는 사실. 평강이라는 하나님의 동행하심을 계속 체험하는 것을 평강이라고 말합니다. 여러분이 사업을 하시든지 자식을 키우든지 하나님께서 나와 동행하시며 사랑으로 붙잡아 주시어 동행하신다는 것을 깨닫게 됩니다. 그것을 깨달아 알 때만이 참 평안함이 있는 것이죠. 참 평안함을 하나님께서 같이 하실 때만 있어요. 아무리 많은 물질을 가지고 있다고 하더라도 고아와 같이 버려진다면 평강이 없어요. 하나님께서 내가 너와 함께 항상 함께 있노라고 약속해 주셨기 때문에 평강 가운데 누릴 수 있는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십자가를 믿을 때 주님께서 함께 해 주십니다. 십자가로 걸어갈 때, 십자가의 삶을 살 때 주님의 동행하심을 날마다 경험하게 하실 것입니다. 그리고 긍휼과 긍휼이 있을지어다라고 말씀하셨는데 이 긍휼이란 말씀은 평강과 함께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신다는 것은 우리가 아무리 주님의 뜻대로 산다고 하더라도 우리에겐 부족밖에 없어요. 부족한 우리를 하나님께서 불쌍하게 여기시고 받아주시는 것이 바로 긍휼입니다. 하나님께서 부족한 우리를 받아주신, 우리가 잘했기 때문에 받아주신 것이 아니라 부족한 우리를 받아주신 겁니다. 여러분이 주님의 교회에 올라올 때마다 또 기도할 때마다 말씀을 대할 때마다 나는 부족하지만 주님께서는 나를 긍휼히 여기심으로 은혜를 주시리라고는 이 자세야말로 은혜를 받는 것입니다. 그렇지 않고 내가 이 정도로 살았으니 하는 자세로 올라왔다면 은혜 받지 못해요. 왜냐하면 사실은 항상 부족뿐이에요. 사, 부족뿐이에요. 우리는 이 정도라는 것을 자기 표현이지 하나님 말씀 앞에서는 항상 부족하기 때문에 그랬습니다. 자, 그래서 수고하고 무거운 짐진 자들아 다 내게로 오라. 내가 너희를 쉬게 하리라고 약속하신 주님의 그 음성을 의심치 않고 올라온 자에게는 어떤 것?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할렐루야. 무릇 이 규례를 행하는 자에게는 하나님의 이스라엘에게 평강과 긍휼이 있을지어다 하셨으니까 십자가를 믿고 십자가의 삶을 가지는 사람에게 주시는 놀라운 은혜를 우리는 누려야 되겠습니다. 다음 십칠 절입니다. 이후로는 누구든지 나를 괴롭게 말라. 내가 내 몸에 예수의 흔적을 가졌노라 하시오. 이 흔적이란 말은 낙인이 찍혀 있다는 말인데 옛날에 노예가 도망가지 못하도록 이마에다가 쇠를 벌겋게 달고 가지고 낙인을 찍었다고 하는데 바울 사도는 자기 몸에 그리스도의 흔적을 가졌다고 했어요. 즉 예수님의 낙인이 찍혀 있다고 한 것은 그야말로 강한 표현입니다. 우리말 성경에 흔적이라고 되어 있어서 표현이 좀 부드럽습니다만은 예수의 낙인이 찍혀 있는 사람이라는 것입니다.
원문에 보면 바울 사도는 예수님 때문에 당하는 고난을 자랑으로 여겼어요. 예, 루스드라에서 돌무, 돌무더기에, 돌무, 돌무더기 속에 들어갔으니 그때 상처가 얼마나 많겠습니까? 많았겠어요. 빌립보 감옥에서 많은 채찍을 맞았으니 그 흉터가 얼마나 되었겠습니까? 그 채찍은 보통 채찍이 아니고 중간중간에 뼈가 박혀있는 채찍이기 때문에 살점이 뚝뚝뚝뚝 떨어져요. 그러니 온몸에 채, 그래 맷자국이 어떻겠어요? 매 예수 때문에 당한 여러 가지 고난이 표적들이 예수님이 종이라든 도장이라는 거죠. 우리들도 예수님 뜻대로 사는 것으로 인해서 세상에서 불이익을 당하고 표적이 있다면 주님의 사람으로 떳떳이 자랑하고 감사해야 돼요. 그런 일을 만날 때 기뻐하고 뛰놀라 하늘에서 너희 상이 큼이라고 약속하신 약속의 말씀을 기억하시기 바랍니다. 다음 바울 사도는 자기 몸에 예수님의 도장이 꽉 찍혀 있다고 하는 이 고백이 바로 십자가의 삶을 사신 바울 사도의 고백입니다. 자, 마지막 절 이제 십팔 절입니다. 형제들아, 우리 주 예수 그리스도의 은혜가 너희 심령에 있을지어다. 아멘. 주님이 그 은혜가 계속되어져야 한다는 예, 사실, 주님의 은혜는 한 번 받고 끝나는 것이 아닙니다. 주님의 나라에 가서도 계속되어지는 것이 주님의 은혜. 은혜라는 것은 아무 자격 없는 자에게 값없이 베풀어 주시는 사랑의 선물을 말하는데 주님께서 우리에게 이 선물을 주신 겁니다. 육신의 생활의 은혜도 영적인 은혜도 계속 주시는 거예요. 그러므로 갈라디아서 이 말씀을 배운 대로 우리는 바울 사도같이 육체를 자랑하는 자가 아니라 주님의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자들이 되시기 바랍니다. 오직 십자가만을 자랑하고 우리의 육체를 낮출 때 주님이 나타나시고 주님의 동행하심이 드러나서 하나님의 평강과 긍휼하심이 계속되어질 것입니다. 이 말씀을 기억하시고 바울 사도와 같이 십자가만을 자랑하는 복음의 순수한 증인이 되시기를 바랍니다. 그렇게 살 때 주님께서 동행해 주시는 표로 주시는 평강을 누리고 또 긍휼하심을 베풀어 주시는 체험을 얻고 은혜를 지속적으로 베풀어 주시는 체험을 하시기를 간곡히 부탁드리면서, 자, 우리 믿음으로 모두 승리하시기 바랍니다. 할렐루야! 하나님 고맙습니다. 주신 말씀 갈라디아서를 다 오늘 마무리하였습니다. 이제 내일부터는 로마서를 강해 설교를 하겠습니다. 하나님께서 함께해 주시고 듣는 자마다 더욱 은혜 받아서 구원의 확신을 가지고 이 세상을 다 하나님 나라로 성시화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또한 이 나라 이 백성을 불쌍히 여기사 남북이 평화통일이 이루어져서 세계 속에 우뚝 선 부강한 나라로 강국으로 세워주셔서 세계를 품을 수 있는, 다스릴, 다스릴 수 있는 대한민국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이재명 대통령을 하나님께서 세워주셨사오니 하나님이여 함께 동행해 주시옵시고, 현재 저 미국 저 유엔 본부에 가서 지금 모든 그 행사를 진행하고 있는 중에 있사오니 함께 하셔서 하나님 영광만 나타나게 하여 주시옵시고 무사히 귀국할 수 있도록 하나님 함께하여 주시옵소서. 이 나라에 또 평강을 평강의 기식하는 마귀 사탄을 물리쳐 주시옵시고 다 여야가 하나가 되어서 서로 존중하고 협치해서 이 나라가 부강한 나라가 될 수 있도록 하나님 이 나라 국민이 주인이 되는 나라, 민주주의 국가가 되게 하여 정말 헌법에 의해서 이루어지는 이 나라 완성이 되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